여러분, 이 이야기는 실제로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저는 올해 65세 평범한 퇴직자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40년 넘게 낚시를 즐겨왔습니다. 전국 팔도에 안 가본 낚시터가 없을 정도였죠. 하지만 지금은 물가에 가는 것조차 두렵습니다. 3년 전 그날 밤 이후로 저는 모든 낚시 장비를 태워버렸습니다. 손자가 물놀이 가자고 해도 거절합니다. 욕조에 물 받는 것조차 꺼려질 정도입니다. 할아버지, 왜 낚시 안 해요? 손자가 물으면 저는 그저 웃으며 넘깁니다. 하지만 밤만 되면 그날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물 위로 떠오르던 그것의 형체가, 그리고 제 어깨를 움켜쥐던 그 차가운 감촉이. 만약 여러분이 밤낚시를 즐기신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그날 밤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초여름 금요일 어느 날, 보름달이 떠있던 그 밤으로. 그날은 정말 평범한 금요일이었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 뒷산을 한 바퀴 돌고 아내가 차려준 아침을 먹었습니다. 된장찌개에 김치, 계란 후라이. 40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는 제 입맛을 정확히 알고 있었죠. 여보, 오늘도 낚시 가는 거예요? 아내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밥을 한 숟가락 떠먹었습니다. 창녕 쪽 저수지로 갈 거야. 요즘 그쪽에 붕어가 잘 잡힌다 하더라고. 밤에 운전 조심하고요. 요새 눈도 침침해지잖아요. 아내의 걱정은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40년 동안 전국을 누빈 베테랑 낚시꾼이었으니까요. 오후 4시쯤 차에 짐을 실었습니다. 낚싯대, 릴, 미끼, 접이식 의자, 랜턴, 그리고 소주 한 병. 혼자 낚시할 때의 필수품들이었죠. 6시쯤 출발하면 8시쯤 도착하겠네. 저는 혼잣말을 하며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전혀 몰랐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무엇을 만나게 될지.
오후 8시 20분, 저는 창녕에 있는 한 작은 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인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보통 이 시간이면 서너 명은 있어야 정상인데 주차장에는 제 차만 덩그러니 서 있었습니다. 다들 다른 곳으로 갔나? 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짐을 꺼냈습니다. 오히려 좋았습니다. 조용히 혼자 낚시하기에 딱이었으니까요. 저수지 옆 평평한 바위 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랜턴을 켜고 의자를 펼치고 낚싯대를 조립했습니다. 하늘에는 커다란 보름달이 떠 있었습니다. 덕분에 랜턴 없이도 주변이 환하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날씨 좋네. 저는 만족스럽게 미소 지으며 소주를 한 잔 따랐습니다. 그리고 낚싯줄을 저수지 한가운데로 던졌습니다. 찌가 물 위에 떠 있었습니다. 붉은 찌가 달빛에 반짝이고 있었죠. 30분쯤 지났을까요? 입질이 왔습니다. 오, 걸렸네. 저는 재빠르게 릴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무게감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물고기 특유의 푸드득거림이 없었습니다. 그냥 무겁기만 했습니다. 쓰레기라도 걸렸나? 릴을 계속 감았습니다. 무거웠지만 천천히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릴을 멈췄는데도 낚싯줄이 계속 당겨지는 겁니다. 마치 저 아래에서 무언가가 스스로 올라오는 것처럼. 이게 무슨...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40년 낚시 경력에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달빛 아래 물 표면에 뭔가 떠올랐습니다. 처음에는 둥근 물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속 올라왔습니다. 물 밖으로 완전히 나왔습니다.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크고 둥근 형체. 지름 60cm는 좋게 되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가느다란 목 같은 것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머리. 머리잖아. 하지만 어떤 생물의 머리도 아니었습니다. 표면이 울퉁불퉁했고 물에 불어터진 살덩이처럼 보였습니다.
해초가 여기저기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더 끔찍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 목 아래로 거대한 몸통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팔처럼 생긴 두 개의 긴 것들이 보였습니다. 신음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것은 물속에서 걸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저를 향해서. 두 개의 팔이 물 밖으로 완전히 나왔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손끝에 뭔가 얽혀 있었습니다. 낚싯줄들이었습니다. 수십 개, 어쩌면 수백 개의 낚싯줄과 바늘들이 그것의 몸에 뒤엉켜 있었습니다. 으아악! 저는 비명을 지르며 낚싯대를 내던졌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었습니다. 60대 중반의 나이가 무색하게 정신없이 달렸습니다. 주차장까지 70m. 평생 이렇게 빨리 뛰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철벅, 철벅, 철벅. 물기 가득한 무언가가 땅을 밟는 소리였습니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헉, 헉, 헉. 숨이 턱까지 찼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차가 보였습니다. 제 낡은 소나타가 달빛 아래 서 있었습니다. 다행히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손잡이를 잡아당겨 차에 뛰어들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부르릉. 시동이 걸렸습니다. 저는 기어를 뒤에 넣고 엑셀을 밟으려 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왼쪽 어깨에 뭔가 닿았습니다. 차갑고 축축하고 물렁한 촉감이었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열린 운전석 창문 너머로 그것이 서 있었습니다. 2미터가 넘는 거대한 형체. 물에 불은 살덩이로 이루어진 얼굴 아닌 얼굴. 해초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이 제 어깨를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으아악! 저는 정신을 잃을 듯 비명을 지르며 엑셀을 힘껏 밟았습니다. 부웅! 차가 미친 듯이 튀어나갔습니다.
시속 140km. 제 인생에서 가장 빠른 속도였습니다. 어둠 속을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백미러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한참을 달렸을까요? 가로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산 시내였습니다. 그제야 저는 속도를 줄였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하, 하, 꿈이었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길가에 차를 세웠습니다. 한참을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왼쪽 어깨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만져보니 축축했습니다. 실내등을 켰습니다. 이게 셔츠의 왼쪽 어깨 부분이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무언가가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해초였습니다. 검붉은 색의 미역 같은 해초가 세 가닥이나 제 셔츠에 붙어 있었습니다. 물에서 건진 듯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꿈이 아니었어. 꿈이 아니었다고. 저는 그 자리에서 30분을 더 앉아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한 건 새벽 2시였습니다. 아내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샤워를 하고 옷을 모두 버렸습니다. 하지만 해초는 따로 비닐봉지에 담아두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모든 낚시 장비를 마당에 쌓아놓고 태워버렸습니다. 여보, 왜 이래요? 그 비싼 장비들을. 아내가 놀라 말렸지만 저는 고집했습니다. 이제 낚시 안 해. 절대로. 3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저는 물가에 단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손자가 계곡 가자고 조르면 아내에게 부탁했습니다. 낚시 채널은 TV에서 완전히 삭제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 이상한 뉴스를 봤습니다. 창녕군 저수지에서 60대 남성 시신 발견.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바로 제가 갔던 그 저수지였습니다. 뉴스를 자세히 읽어보니 더 소름이 돋았습니다. 발견된 시신은 낚시를 하다 실족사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시신에 수십 개의 낚싯줄과 바늘이 뒤엉켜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설마. 저는 그날 밤 제가 본 그것을 떠올렸습니다. 그 괴물의 몸에 뒤엉켜 있던 수많은 낚싯줄들을. 인터넷을 검색해봤습니다. 그 저수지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지난 10년간 그 저수지에서 7명의 낚시꾼이 실종되거나 익사했다는 겁니다. 모두 금요일 밤이나 보름달이 뜬 날이었습니다. 맙소사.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를. 그리고 동시에 확신했습니다. 그것은 아직도 그 저수지에 있다는 것을. 보름달이 뜨는 밤마다 낚시꾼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것을. 여러분, 이 이야기를 믿으시나요? 저는 지금도 그날 밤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 차가운 손의 감촉을, 물 위로 떠오르던 그 끔찍한 형체를, 그리고 제 셔츠에 붙어있던 해초는 지금도 냉동실 깊숙한 곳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아내도 모르게요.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좀 더 천천히 도망쳤다면 어땠을까? 만약 차 문을 잠가뒀다면 어땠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이 정체가 무엇이었을까를. 혹시 여러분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보름달이 뜬 밤에는 절대로 혼자 낚시하러 가지 마십시오. 특히 사람이 없는 저수지라면 더욱더요. 그곳에는 무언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속 깊은 곳에서 수많은 낚싯줄을 몸에 감은 채로 여러분이 낚싯줄을 던지기를.